분명한 기도의 제목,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소서. 대적의 원수 마귀 사탄의 활동에 대해서 둔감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또 모르는 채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에 대해서는 아주 분명하고 단호하게 하나님께서 굽어보시라, 하나님께서 통찰하시라, 하나님께서 감찰하시라, 하나님께서 살피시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라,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으로 둔감한 사람들은 악의 발호에 대해서 무감각합니다. 무엇가 악이고 무엇가 선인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래서는 안 된다, 이 길은 바른 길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걸 대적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한쪽으로 몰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즐거워합니다. 끝없이 논쟁합니다. 족보 이야기하고 허탄한 신화 이야기하고 인권 이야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를 위해서 그렇게 쓰러지도록, 소모하도록, 그래서 손대지 않고도 어부지리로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그게 목적하는 바입니다. 끊임없이 맴돌게 만드는 것이죠. 끊임없이 변죽만 울리게 만들고 끊임없이 그 주변에만 서 있게 만드는 악과 우리가 싸우지 못합니다. 우리가 악과 싸워 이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서 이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친히 싸우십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이십니다. 그래서 악한 것이 일어날 때 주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하나님께 직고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지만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들의 사명에 집중하죠. 그것에만 매달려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악한 것 때문에 분해하고 자기 성질을 이루, 저기, 이기지 못해서, 누르지 못해서 그렇게 끊임없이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딱 한 줄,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그런 다음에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사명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선택하셨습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명에 또 종들로 하여금 우리 주님에 대해서는 그 앞쪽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주인, 주, 우리 주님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이고, 그리고 자신들은 그냥 종들입니다. 아멘. 요즘 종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국민의 종이라는 거예요. 종복이라는 거예요. 언제 그랬는데, 언제 그랬는데, 언제 그랬는데 꼭 이 시점만 되면 다 종들이라 그래요. 그 전까지는 주인 행세하고, 그 전까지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끊임없이 노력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이제 주인이 국민이라고 말합니다. 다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진정성이 보이지 않고 그냥 요 시점만 곧 지나고 나면 금방 돌변하게 될 텐데 우리는 다 아는데 국민을 섬긴다라고 합니다. 그건 가짜 종입니다. 여기 종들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들이 특별한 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이 기름 부음 받은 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구별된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친히 세우신 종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을 사도들인데 우리가 그렇게 꿈에도 그리워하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주의 제자로 있었던 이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영원토록 기뻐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한 주님의 백성들로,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종들로 평생을 헌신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우리는 같은 동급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좋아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존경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게 거룩한, 거창한 이름 붙여가면서 자기들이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그냥 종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의 종들도 요즘 주의 종이라고 하는 이름을 너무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도들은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자기들을 종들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는 이라고 했지 종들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나이가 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과외하는데 자기 제자하고 자기하고 나이 차이가 한 서너 살밖에 안 되니까 자꾸 자기가 선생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선생님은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잖아요. 진짜 종은 앞에다가 종, 종, 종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 않는 법이죠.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지 못하니까, 평상시 그렇게 안 살았으니까 자꾸 자기들을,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여 사도들은 자기들의 종됨을 폄하하거나 아니면 무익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값없이, 값없이 그렇게 여기지 않습니다. 무익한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꾸 이게 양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거룩한 종이고 아니면 아주 무익한 종이고.
사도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종들입니다. 이게 본질이고 이게 귀한 겁니다. 스스로 평상시 사실 때 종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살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부르신 거지 너 잘 되라고 나 잘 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 출발점이 분명해야 됩니다. 종들입니다. 주인의 명대로 하는 자가 종입니다. 주님의 주인의 뜻대로 하는 자가 주인입니다. 종입니다. 주인의 뜻대로 복종해야 합니다. 종은 복종입니다. 순종도 아닙니다. 종은 복종이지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생각해가지고 자기 따름, 나름의 그렇게 순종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십칠 퍼센트 정도는 순종하고 삼 퍼센트는 버려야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그것은 종에게 허락된 적이 없습니다. 종은 무조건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하라고 하면, 주인이 하라고 하면 하는 게 종들입니다. 종들은 자기 생각 없어. 자기 생각 가지고 규모 있게 해야죠. 하기는 일할 때는 규모 있게 해야 됩니다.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자기 생각 가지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원칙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집에서 일하는 자는 주인의 집의 영광을 위해서 일합니다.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 주인의 자녀들에게 충성하고 주인의 가정에게 충성하는 것이 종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잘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거죠. 그걸 믿는 겁니다. 우리가 힘있게 일하는 것, 능력 있게 일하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 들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 그렇게 집중함으로, 그렇게 충성함으로, 그렇게 헌신함으로 우리가 잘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죠. 이게 종의 본분입니다. 주인은 종의 입에 망을 씌우지 않으실 것입니다. 곡식을 추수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않는 것처럼. 그렇죠? 열심히 헌신하다 보면, 하면서 배고프면 그 콩 껍질을 소가 먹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소를 이게 탈곡하고 추수할 때, 소가 곡식을 추수할 때 거기서 떨어지는 것 주인은 못 먹게 하지 않습니다. 소는 먹어야 합니다. 먹을 수 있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정식으로 일하기 전에도 먹지만 일하는 중에 부수적으로 생기는 것에 대해서 주인이 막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축복인데 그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인 겁니다. 본업에서 나오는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수적인 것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이 그렇게 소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는 것 있다는 그, 그걸 기대해서는 안 되지만 망 씌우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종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허드렛 일 하는 게 종의 이 본분, 하나님의 종인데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종들인데 우리가 세상 뒷바라지 하라고 우리 보내신 거 아닙니다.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종인데 그냥 세상의 종이라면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인데 세상 눈치 보고 세상 눈치 보고 세상이 시키는 거 하고, 이건 하나님의 뜻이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은 분명히 하나밖에 없습니다. 목적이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일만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게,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전하게. 다시 말하면 고난과 위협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역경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지혜롭게 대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주십시오. 사 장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십삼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여기 십삼 절에도 십삼 절에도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세상이 이렇게 이상하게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아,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지금 목사가 되어서 장로가 되어서 동창회에 왔는데 이전에 그, 아, 내가 알던 그 친구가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런 걸 종종 느낍니다. 제가 원래 그렇게 사람 모이는데 잘 안 가는 스타일인데, 친구들 부모님 돌아가셔가지고, 고등학교 친구들 부모님 돌아가셔가지고 가면 친구들이 제가 그 당시에 알던 그런 내 모습, 수줍고 겁 많고 그런 어린 소년이었다가 이제 성직자가 되고 주의 종이 되고 목사가 되어서 그들 앞에 서니까 그들이 저한테 함부로 하지 않더라고요. 뭐 함부로 한다라고 하는 말이 뭐 나를 어려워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과거에 알고 있던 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알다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온전히 알게 하시는 거죠. 이게 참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상하게 여겼다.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하는 말은 정말 특별하게 여겼다, 놀랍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놀랍다라고 하는 말, 지난주에도 말씀 드렸지만 에스겔 선지자가 그 말을 썼을 때는 두로가 멸망하여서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앞에 세상 거민들이, 모든 사람들이 놀랐다. 그 놀랐다가 그냥 단순하게 놀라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경악을 금치 못했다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용기 있게 전했습니다. 왜요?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오늘 본문 말씀 지나서 이십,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을 충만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이 일에, 이 일에 우리가 다른 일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많아요. 다른 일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많더라니까요. 진짜 성령 충만해야 할 일은 담대히 복음 전하는 일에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다른 일에 아주 충만한 사람, 성령께서 충만하게 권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 전할 때 모든 사람이 예수에 대해서 들을 수 있도록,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목숨 걸고 계속할 힘을 주시는 하나님, 굴하지 아니하고 집중하고 전심전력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단순하게 주제 넘게 완고해지는 담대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주제 넘게 매사에 담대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무모할 정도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자동차가 센가 내 머리가 센가 부닥치는 것은 그건 바보입니다. 매사에 그냥 주제 넘게 완고해지는, 견고해지는 것, 이 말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으로 충만한, 오늘 또 우리에게 동일한 담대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과 싸워서 이기는 담대함, 하나님께서 이기실 것, 싸우실 것, 이기실, 싸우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주저하지 아니함, 말씀을 전할 때, 주의 뜻을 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 모든 사람이 예수에 들을 수 있도록 기회만 되면 예수 이야기하는 것 참 미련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 일에 담대함을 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자신에 대한 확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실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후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인 거죠. 이런 확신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권세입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세상은 무관심합니다. 세상은 조롱합니다. 노아 시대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서 있으나 앉아 있으나, 밥을 먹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우리 몸에서 복음이 뚝뚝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이 증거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